그동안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운동을 많이 쉬었는데요. 오늘 웨이트로 다시 운동을 시작합니다. 오늘 제대로 했는지 지켜봐 주십시오. 웨이트가 제대로 돼야지 달리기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달리기를 먼저 할까 이런 생각도 했지만 웨이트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웨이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. 아, 날씨 좋습니다. 운동장소 도착했습니다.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스트레칭 다 마쳤습니다. 지금부터 턱걸이, 푸시업, 딥스, 평행봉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요, 무리하게 하지 않고 세트 수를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트 세트 수가 네 세트나 여섯 세트가 적당한데 억지로 여덟 세트를 끌고 가니까 몸에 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반복 횟수도 좀 줄입니다. 철봉, 푸시업, 딥스, 평행봉 두 세트를 했는데요. 힘듭니다. 제가 만약 마라톤 티비가 아니고 철봉 티비라면 철봉에 좀 더 세트 수를 늘리고 마라톤을 전혀 하지 않으면 제가 얻고자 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겠지만 마라톤 티비이기 때문에 다음날 달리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철봉 이거는 세트 수를 좀 줄이겠습니다. 자, 삼 세트 들어갑니다.
아, 덥습니다. 지금 삼 세트를 마쳤는데요. 삼 세트만 해도 충분히 힘듭니다. 아, 여기서 멈추는 게 정상인데 한 세트 더 진행해 보겠습니다. 확실히 몸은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사 세트 라스트입니다. 하, 다 마쳤습니다. 사 세트. 아, 힘들어요. 아, 힘들어. 아, 이런 기분 처음이야. 호흡이 깝깝하고 체력이 굉장히 다운된 느낌입니다. 아, 지금 몸 상태가 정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좀 안정을 취하고 집으로 가야겠습니다.